쩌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쩌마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세 명이 한 번에 모였는데 이 처음인가요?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사슴벌레 사슴벌레. 아닌가?
그거 못 올렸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오늘은 이 네모 아저씨의 걸로 한번 이 스토리를 저희 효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만들어?
제가 스토리를 만드는 거죠, 정핸님. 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일단은 제가 쩡마이고 아까 옆에 있던 사람은 우준, 여기는 정핸입니다. 그리고 쩡마이는 10살, 우준은 8살, 정핸은 7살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 직장인님과 의사 이름을 까먹었고요. 경찰관님, 소방관님, 잠깐만요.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아, 승무원. 이 사람은 승무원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둘이가 정핸님이 맡으실 거고요. 이렇게 둘이는 우준님이 맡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레고들이 도와줄 겁니다.
근데 이건 근데 너무 크지 않나요? 레고가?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랄랄랄라라. 오늘도 회사에 가야 되겠구만. 여기를 건너야 되겠어.
조심하세요. 안 그러면 바로 차버립니다.
삐뽀!
<laughs> 안녕. 감옥에 가둬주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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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먼저 병원에 가고 가야 되잖아. 병원에 가고 가야 되잖아.
예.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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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타세요.
살려주세요.
아, 나는 모자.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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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여기가 병원인데요?
불이 났다. 불이 났다. 불이 났어.
여기 어디야?
야. 지금 불이 났네. 야.
삐뽀 삐뽀 여기 왔습니다.
안 돼. 야. 소방관님, 아우.
이제 나왔다.
조심하세요.
나 회사 가자. 근데 회사 늦은 거 아니에요?
아, 늦었다. 지금이다.
얼른 가세요. 안녕.
사장님이 안 늦겠다.
근데 얘는
아직 안 됐어요. 아직 안 됐어요.
얘는 어디에? 비행기?
지금 아직 안 됐어요.
자, 비행기 탈 사람 오세요.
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조심하세요.
점프하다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나와보세요, 정핸님. 이렇게 했다. 점프하다가 이렇게 점프하다가 점프!
고추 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자, 비행기 타 있잖아. 어서 어서 오세요.
저요.
어디 갈 거죠?
나 근데 지금 빨간물입니다.
차 있는지 보고.
<laughs>
호텔로 갈 건가요?
근데 저는 지금 중국에 갈 겁니다.
지금 빨간물입니다.
아니, 중국이래. 아니, 중국이래. 저는 지금 미국에 갈 겁니다.
지금 초록불입니다.
네, 여기 오세요.
이제 건너세요.
이야.
자, 안전벨트 하시고요.
안전벨트 다리 찢기. 빠! 나는 드디어 미국에 와서 햄버거 먹고 맛있게 먹어야지. 저는 밑으로
이제 다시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
모습을 숨기겠습니다. 드디어 코리아, 아예 한국에 왔다.
비행기 타고 와야지.
아, 디디디디디디, 와, 왔다.
지금 빨간불이 가지고 건널 수 없는 거 아니죠?
네, 비비보보
초록불입니다. 아, 실수했군요.
비뽀 사요나라 보쿠로 베이비.
이 사람도 체포하겠습니다.
자,
체포, 체포. 저 가방에 가두겠습니다. 히키키키키 살려주세요. 안 그러면 똥집해버릴 거예요.
삐뽀 삐뽀 시간이다.
야!
아, 아니 여기 사람들 왜 이래? 나 그만할래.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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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그러니까 그렇죠. 빨간불인데 왜 건너요?
다리 찢기.
삐뽀 삐뽀
다리 찢기.
야!
삐뽀 삐뽀
여기 경찰이랑 의사가 좀 이상하거든요. 소방관님을 만나볼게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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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아니, 지금 불 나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안 돼, 우리지.
삐뽀 삐뽀
돈 주세요.
어? 넌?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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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예, 이 녀석이야! <laughs>
빨간불입니다. 여기 빨간불입니다. 삐뽀 삐뽀 삐뽀
무슨 애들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이거 찾아 고치고 올게요.
삐뽀 삐뽀 삐뽀.
하나나.
아, 닫아.
잔다고.
야.
하나 둘 셋. 안녕히 가세요.
됐다.
왜 이런 걸까요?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이런 세상에 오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얼른 가세요.
야! 지금 회사 늦었어요.
여러분,
지금 9시라고요.
야, 야, 야.
밤 9시 아니에요?
어? 이 녀석이.
와.
대충.
지금 늦었다고요. 해서 지금 벌써 10시예요.
야, 밤 10시다. 여기 티켓 한 장 주세요.
네?
예, 승무원으로 해야지.
자, 없습니다.
저는 에? 아르헨티나요.
네, 여기요.
그러니까 왜 빨간불에 건너요?
뻥!
안전이 더 중요하죠.
빵! 저는 경찰이 때린 죄로 경찰에
다리 해야겠다.
야!
뭐
앉아있어.
네네 똥싸기 뿌
죽었다.
하늘나라 거꾸로 베이비.
사요나라 아닙니까?
자, 비행기 탑니다.
와! 됐다!
아, 미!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이렇게 마칠게요.
아!
됐다!
마칠게요. 아, 진짜 딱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 난장판이죠?
너 난장판이요.
다 정리할 거고요. 마지막.
두덥습니다. 오빠 발이 들어 너무 두덥.
마지막 또! 아니, 하지 마세요, 하세요. 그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아니 다음에도 재밌고 재밌는 걸로 할 거고요.
안녕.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안녕.